안녕하세요. doun sinsun 김남원입니다. 오늘은 잘생긴 개그맨 허경환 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연예 뉴스판에 허경환 씨가 연매출 이백억 원의 사업체 대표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동안 잘생긴 개그맨으로만 알아왔던 허경환 씨가 아주 실속 있는 사업가라는 것이 믿겨지지 않을 정도인데요. 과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허경환 씨는 한때 동업자의 실수로 삼십억 원이 넘는 빚을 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것을 모두 극복하고 아주 훌륭하게 성공해 있는 상태인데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는지, 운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허경환 씨는 천구백팔십일 년 이월 십육일 태어나셨습니다. 우리가 태어난 생신은 지금 모릅니다. 일간이 을목입니다. 을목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나무 중에 음, 양 중에 음, 작은 나무 혹은 풀로 비유를 많이 합니다. 이 을목이 아직 추위가 채 가시지 않은 인달에 태어났습니다. 이 인달은 지장간이 무, 병, 갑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부병갑 중에 천간에 투출한 글자는 없습니다. 혹시 시에 투출한 글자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우선 격은 잡지 않겠습니다. 격은 뒤로 미루고요. 사주의 구성을 보면은 천간에 모두 금이 투출을 했습니다. 심지어 년주는 위아래가 모두 금입니다. 그래서 금기운이 굉장히 많습니다. 관성이죠. 그 다음에 일지에는 다시 또 토기운이 있습니다. 이 글자는 재성입니다. 오행에서 이 쇠와 토의 기운은 나무의 기운과 서로 상극을 이루고 있는 그런 글자들입니다. 을목은 인중 갑목의 뿌리를 박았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신약한 그런 사주가 됩니다. 그런데 만약 여기에 시에 다시 쇠와 토가 나오게 되면은 이 사주는 이 인 글자 하나를 제외하고는 전부가 금하고 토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차라리 너무 신약하기 때문에 오히려 금과 토의 기운을 따라갈 수가 있어요. 그 사주 책에 보면은 이런 말이 나옵니다. 길을 가다가 혼자서 산적들을 만나면은 산적들하고 대항해서 싸우기보다는 오히려 산적들을 따라가는 게 목숨을 유지할 수 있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다른 기운이 강할 때는 너무 강해서 이것들과 싸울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이 기운을 따라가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만약에 이 나무가 없다면 순순히 금과 토의 기운을 따라갈 텐데 이 나무 기운 때문에 굉장히 망설이게 됩니다. 그럴 때 이 임중의 갑목은 병이 됩니다. 아플 때 일어나는 병이죠. 이 병을 제거해주는 쇠의 기운은 약이 됩니다. 이거를 용신을 찾는 방법 중에 병약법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흔한 예는 아닙니다. 하지만 허경환 씨의 사주에서는 이런 병약법을 써야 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여태까지 우리가 사주가 약하면은 도와주고 너무 강하면은 눌러주던 이와는 조금 다르게 되죠. 네. 그래서 조금 특이한 사주풀이가 되는 좋은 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물론 이 시는 제가 추정을 한 것이기 때문에 만약 시가 달라질 경우 용신을 찾는 방법도 달라질 수가 있고 전체적인 사주의 해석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선 여기에서는 이 경진시로 한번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될 경우에 우리가 허경환 씨의 대운을 잠깐 살펴보면요. 서른네 세 이전에는, 물론 이전에 아주 어릴 때 토의 기운이 많이 나옵니다. 네, 위아래로 토의 기운이 많이 나오지만은 열아홉 살세부터 서른세 살까지 여기에는 과정에서 물 기운이 많이 나오고 불 기운이 나오기 때문에 이 금토의 기운하고는 상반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금토의 기운은 금은 가을입니다. 그런데 서른네 살서부터 계절이 가을로 돼요. 가을로 변하면서 특히 서른아홉 살 이천십구 년이 되는데요. 이천십구 년에 술대운 토의 기운으로 들어가면서 드디어 금토의 시대가 열리기 시작합니다. 이런 관계일지는 모르겠지만은 허경환 씨가 이천육 년에 개그맨으로 데뷔를 했습니다. 처음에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십 년, 십일 년 이 당시에 아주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뭐 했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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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유명한 그런 유행어를 만들기, 많이 만들었었죠. 유행어를. 유행어를 많이 만들기도 했었는데, 그 뒤에 허경환 씨가 이 중에서도 너무너무 개그가 힘들어서 자신도 많이 떨어지고 했답니다. 그래서 한 것이 몸을 만들기 시작했다고 그러죠. 어. 그래서 몸짱 개그맨이 됐습니다. 이 몸 만드는 동안에 다량의 닭가슴살을 먹었답니다. 이후 여기에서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이천십일 년에 홈쇼핑에서 닭가슴살 관련 상품을 팔기 시작했는데요. 처음에는 이게 잘못됐다고 합니다. 이천십일 년이면 서른한 살 때입니다. 그러면 대운으로 볼 때 여기에 해당할 때입니다. 네. 연운은 그 당시에 나쁘지 않았는데 대운이 받쳐주지 않은 관계로 초창기에 동업자의 불법적인 일 때문에 삼십억의 빚을 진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허경환 씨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사업을 이어가면서 드디어 이천십구 년에 매출 이백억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매출 이백억이면 정말 일, 이억도 아니고 이거 억소리도 보통 큰 억소리가 아니죠. 여기에서 이것저것 다 떼고 십 퍼센트만 가져간다고 하더라도 연 수익이 이십억입니다. 네, 대단한 액수입니다. 이 순수입이. 원래 홈쇼핑이 그 이문이 그렇게 많이 남지가 않아요. 네, 남는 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 띄워주는 게 많아요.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십 퍼센트, 십 퍼센트만 남아도, 아니 뭐 오 퍼센트만 남았다 하더라도 이게 십억이에요. 그러니 정말 대단한 액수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 이천십구 년이 바로 서른아홉 살, 바로 딱 여기에 시작되는 가을 술대운인 겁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기해년이에요. 위에는 토, 아래는 물이 되는데 이 토의 기운이 편재의 기운이 됩니다. 이 사주에 재성이에요. 예. 재성이 오면서 역시 허경환 씨가 필요한 토와 금의 운에 맞게 되죠. 그러면 이후에 어떻게 되느냐? 이게 계속 잘 되죠. 예, 계속 잘 되기 때문에 허-, 허경환 씨의 사업도 계속 좀 순조로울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주에 이를 경우에 한 가지 조-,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사주의 기운이 한쪽으로 심하게 휩쓸렸을 경우에 돈이 들어올 때 갑자기 확 들어옵니다. 네. 그래서 뭐 횡재라든가 뭐 돈이 큰 돈이 벌릴 수가 있어요. 갑자기. 이것도 갑자기 운이 좋아졌을 경우에. 하지만 반대로 운이 불리해지면 이게 또 갑자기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정말 전문적인 경영이 필요한 그런 사주입니다. 그래서 허경환 씨가 요 부분, 요 부분에 대해서만 조금 신경을 쓰고 조심을 한다면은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너무 무리한 욕심을 부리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허경환 씨 사주에 나타나는 성격이 이 불도저같이 추진력, 고집 이런 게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만약 욕심을 부리면은 끝없이 끝없이 계속 밀고만 밀고만 올라가다가 잘못될 경우 이렇게 되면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가요. 허경환 씨의 결혼 문제입니다. 결혼운인데 지금 나이가 사십인데 아직 결혼을 안 하고 있어요. 네. 이거는 허경환 씨의 사주 안에 결혼운이 좀 좋지 않은 것이 있던지 아니면은 요즘 추세대로 결혼을 늦게 늦게 미루고 또 사업에 몰두를 하다 보니까 늦어졌는지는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시를 모르기 때문에. 하지만 이천이십 년 이게 경자년입니다. 이 경자년은 허경환 씨의 이 일주 을축과 위아래가 다 합을 합니다. 을경합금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아래 자축 토로 위아래가 다 합을 합니다. 이런 경우 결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강해집니다. 이전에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역시 재성이 강한 해였기 때문에 이 재성은 여, 여러 번 나왔었죠. 재성은 남자한테 돈과 여자를 얘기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당시에 이미 허경환 씨가 결혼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여자를 만날 수 있었던 그런 가능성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은 사업에 전념하다가 이걸 놓치는 수도 생겼겠죠. 어쨌든 간에 이천이십 년에 이제 나이도 사십에 꽉 찼어요. 다시 여기서 결혼을 늦춘다면은 이거 좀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허경환 씨가 이천이십 년에 있는 결혼운 이걸 놓치지 말고 꼭 결혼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결혼하는 게 본인한테도 좋을 겁니다. 이제는 돈도 재, 재물도 많이 모았고 이제 안정된 가정을 꾸, 꾸밀 때가 됐어요. 허경환 씨가 십칠 년 동안 네, 그 뭐 조그만 원룸 생활을 하다가 이천십구 년에 이 운이 딱 바뀌는 이천십구 년에 네, 한강 뷰가 보이는 자기만의 집을 만들었다고 그러죠. 그러니 지금은 이제 집도 구했겠다. 이제 부인만 있으면은 허경환 씨는 준비가 다 됐습니다. 준비가 된 잘생긴 신랑이 될 날이 멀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허경환 씨가 이백억 아니라 아, 더 큰 돈을 벌 수도 있을 그런 가능성을 내다보면서 허경환 씨의 많은 발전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